Here comes the sun. We're counting down our days when you say my name. I feel a rush.
뭘로 이렇게 건드려야 돼? 아, 참새가 왜 빠졌나 그래, 궁뎅이만 보여. 엄마가 모르는 거 아니야? 한 명 떨궜는데도? 모르겠지. 모르니까 그냥 갔겠지. 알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. 아이고. 저쪽 넓은데 그냥 가대로 있을 일이지. 근데 쫓아가는데도 왜 못 잡았을까? 빨라요. 이쪽 잠수해갖고 이쪽에서 저쪽 끝으로 나타나. 아까 몇 번 시도하는데 아저씨도 들어갔다 나갔다 못했어. 근데 좀 운동하는 사람들은 좋긴 하겠다. 여기 운동하기 너무 좋아. 귀엽긴 귀엽다.
동영상. 오, 너무 예쁘다.
불신자의 혼자 왜 뛰었는가? 다리가 안 보여. 그게 더 웃겨. 이거 깻잎에 가려졌어. 잘 먹읍시다.